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먼저 집을 산다는 사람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만큼 집값이 오른 만큼 많이 올랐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하지만 <laughs> 그래요. 뭐 집값이 오른 만큼 많이 올랐다라고 하더라도 어, 아직도, 어, 오르는 지역은 있다라고 뉴스를 통해서 접하기도 하죠. 맞아요. 음, 앞 집값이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더라도 사는 사람은 산다는 거예요. 집값이 폭락했는데도 사는 사람은 산다는 거예요. 또 집값이 올라가는 그 와중에서도 집값이 지금 폭등하고 있어. 그런 와중에서도 파는 사람은 판다는 거예요. 왜? 떨어질까 봐. <laughs> 그래서 그만큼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다양성이 있다는 거예요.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미리 예측해가지고 발빠르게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아무튼 오르는 지역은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본다면 어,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의 어, 부동산 매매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먼저 오월 달에는 삼천구백칠십오 건인데요. 유월 십오일 기준해서 유월 달에 딱 반 지났지 않습니까? 반이 지났는데 거래량이 무려 이백십삼 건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만큼 거래량이 왕창 줄어들었다. 엄청나게 줄어들었다라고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유월 삼십일 그리고 다음 달 초에 되면 정확한 유월 달 거래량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래량이 정말 엄청나게 줄어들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이만큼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얘기, 그만큼 산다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 아닐까요? 그렇죠. 여기에다가요. 언론사 뉴스일의 기사에 의하면 초저금리 시대 끝, 전문가 칠십 퍼센트가 기준금리를 올해 십일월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할 것 같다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증권사 애널리스트 열 명의 한국은행 기준금리 상승 시기를 대부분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한번 오르고 이천이십이 년 내년에도 상반기 중 또한 하반기 중으로 이렇게 오를 가능성이 많다라고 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유월 이후로는요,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분양권조차도 세금이 강화됐지 않습니까? 이제 다주택자들에 대해서는 뭐한다? 양도소득세 중과세, 종합부동산세 중과세, 분양권에도 중과세가 된다는 거예요. 이제 함부로 주택을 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런 와중에 부동산 정보업체 직방에, 어, 이천이백구십이 명에게 모바일 설문조사의 결과에 의한다면요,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주택 매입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러한 뉴스를 딱 보면, 야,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주택 매입 의사가 있구나, 계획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설문조사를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죠. 먼저 이와 똑같은 설문조사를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하니까 그때 주택 매입 계획 의사가 칠십일 점 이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하반기 때는 칠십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육십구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때 육십육 점 일 퍼센트로 이렇게, 어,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 하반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떨어지는 비율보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주택 매입 계획 의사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주택 매입 계획이 줄어드는 이유, 집을 사겠다는 계획이 줄어드는 이유, 그런 이유는 집값이 급등을 해도 너무 많이 급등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제 오른 집값에 대한 추가 매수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정부의 주택 공급 대책이 쏟아지고 있죠. 뭐 삼기 신도시도 그렇고, 어, 이사 부동산 공급 대책, 그렇지 않습니까? 이, 이처럼 정부에서 이제 공급은 많이 늘리겠다고 하니까 지금 당장보다는 앞으로 삼 년 뒤, 사 년 뒤에는 그렇죠. 주택 공급이 이루어지고 입주하는 시점이 되면 어떻게 될까? 집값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겠죠. 또한 정부의, 어, 부동산 가격 안정화 대책, 뭐 누구나 집, 뭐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 등등 뭐 꾸준히, 에, 공급 플러스 부동산 가격 안정화 대책은 나오죠. 아무튼 이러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주택 구입 계획이 서서히 줄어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직방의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먼저 이 설문에 응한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먼저 이분들은, 음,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뭐 여기에 최소한 본인 집 한 채를 가진 사람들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혹시 집을 한 채, 두 채 있는 사람들, 그럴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얘기예요. 설마 전세나 월세 사는 사람들이 부동산 정보업체의 데이터를 매일매일 살펴보고 수시로 막 살펴보고 설문조사를 하네? 그럼 내가 설문에 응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마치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은요, 내 종목 오늘 시세, 지금 시세는 어떨까? 막 궁금하지 않습니까? 주식 투자한 사람들. 그러면 뭐 밥 먹듯이 수시로 들락날락 하지 않습니까? 뭐 스마트폰으로도 그렇고 피씨로 해가지고 내 주가 어떻게 됐나 수시로 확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주식 투자를 하나도 안 한 사람이라면 주식 모니터를 보나요? 주식 모니터 자체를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그렇지가 않아요. 예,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요, 부동산 정보업체 수시로 들락거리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한 사람들, 한 사람들이 이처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설문조사를 하네? 그러면 설문조사 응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왕이면 부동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답을 하지 않을까요? <laughs> 어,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전국민 상대의 설문조사는 아니고요. 그냥 투자자 대상 설문조사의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타당할 것 같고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있죠. 이처럼 투자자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조차도 이제 집값 상승에 따른 추가 매수에 대한 부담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따라서 주택 매입 계획이 서서히 이처럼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설문조사에 응한 사람들이 만약 집을 산다면 어디 지역에 살겠냐라는 설문조사에는 첫 번째가 지방광역시 육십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지방 육십구 점 육 퍼센트, 인천, 경기, 서울인데요. 이처럼 이러한 순서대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왜 서울은 꼴찌냐? <laughs> 그거야 뭐 비싸기 때문에 있는 돈으로 서울 접근하기 힘드니까 이왕이면 저평가되고 좀 싼 곳으로 간다는 얘기겠죠. 그러니 싼 곳으로 가다 보니 지방이 되겠죠. 근데 지방으로 가고자 하니 좀 불안한 거야. 너무 중소도시라서 불안하죠. 그러니 어느 정도 좀 안정성을 띠면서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그나마 지방광역시가 그나마 안전하겠다. 그 중에서도 좀 저평가가 아직 된 지역, 그런 광역시에 관심들을 가진다라고 봐야 되겠죠. 또 지방광역시 다음에 이제 지방이라는 거예요. <laughs> 아, 어떻게 보면 부동산 주택시장에도 서서히 끝물이 다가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어, 특히 뭐 요즘 이슈가 되는 지역들을 한번 살펴보면 뭐 익산이니, 뭐 김해니, 뭐 강릉이니, 서산이니 이런 지역이 뭐 오른다고, 어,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지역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laughs> 맞아요. 중소규모의 아주 작은 도시라는 거죠. 그리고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아직까지도 조정 대상 지역도 아니고 투기과열 지역도 묶이지 않은 지역이잖아요. 그러니 취득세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쪽에 관심을 가지는 거겠죠. 하지만 이런 지역에 잘못 투자할 경우에는요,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경우, 추격 매수세 없을 경우에, 여기다가 전세금, 특히 이런 지방의 작은 도시 같은 경우는 전세금은 진짜 한순간에 폭락이 다가올 거예요. 그러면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집값을 더 떨어뜨려서 팔 수밖에. 그러니 이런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집값 폭락이 너무나도 쉽게 다가온다는 거고, 나중에는 세입자도 못 구하고 그리고 매수자도 못 구해요. 결국 집값 폭락이 다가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은 그냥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좀 지켜봐야 할 시기이지 않을까요? 분명한 거는 부동산 다주택자들, 부동산 큰손들, 부동산 투자자들이라면 더 이상 매수를 안 한다는 거예요. 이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현재도 주택이나 아파트를 줄여나가고 있는 와중에, 아니 부동산 큰손들이, 부동산 투자자들이 서산, 군산 등의 작은 도시의 작은 아파트를 사서 뭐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괜히 현재 일 가구 일 주택, 이 주택인데 이거 하나 더 사가지고 무슨 큰 이득을 보겠다고요. 오히려 이런 작은 도시의 아파트를 산다면 뭐가 됩니까? 다주택자 돼가지고 양도소득세 중과세 두드려 맞아요. 종합부동산세 더 두드려 맞아요. 그러니 결론적으로 보면 부동산 다주택자들, 큰 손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 매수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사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소액으로 투자하는 사람들, 나는 부동산 투자가 늦었어. 그러면서도 어떻게 좀 이득 좀 볼까? 이런 사람들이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 요런 곳을 찾아 돌아다니다 보니까 지방의 작은 도시로만 돌아다닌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부동산 가격 하락이 오면 힘들어진다는 거죠. 굉장히. 그런 시기가 분명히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방의 작은 도시 여러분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